아, 네.
아, 프로레슬링 딱 나오니까 영상 봤던 기억이 나네요.
알 것 같네요.
네.
영상 뭔가요?
예.
이번 주 다운은 트럼프의 트위터입니다.
거의 한 주도 빠진 데가 없군요. <laughs>
트럼프 다운.
네, 좀 많이들 보셨겠지만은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이제 트위터 계정에 CNN 방송국을 이렇게 때려 눕히는 그런 동영상을 올려서 굉장히 논란이 되고 있어요.
아, 이거 유명한 레슬링
나와서 완전히
네, 유명한 거예요, 사실은.
장면이죠? 네네.
네.
<laughs> 막 눌러요.
지금 저 때리는 사람이 트럼프 대통령이고
막 때리고. 예.
그렇죠. 예.
그런데 CNN이라고 돼 있네요.
네, 저기다가 이제 로고를 붙여서 패러디를 한 거죠.
결국 트럼프가 CNN을 때리고 있는 그런 느낌으로 지금 돼 있는 거잖아요.
저 영상이 하도 화제가 돼서 이틀 만에 32만 건이 리트윗이 됐대요.
네, CNN도 공식 성명을 냈는데요. 미국 대통령이 기자에게 폭력을 조장하는 슬픈 날이다. 이렇게 냈고요. 폭력을 조장하는 이 트위터 계정을 당장 중지시켜야 된다고 얘기를 했고요. 우리가 다 알지 않습니까? 트위터를 통해서 얼마나 언론을 향하여 엄청난 그 분노를 표출했는데요. 요즘 대통령이 되고 5개월 정도도 좀 나아졌는 것 같으니 다시 옛날의 막말들이 막 튀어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굉장히 재미있는 조사가 하나 있었어요. 영국의 런던 정경대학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트위터 계정을 보고 어떤 말을 가장 많이 했을까? 그걸 조사를 한 거예요. 그래서 단어를 이제 센 거죠.
네.
아프가니스탄이 36회, 그리고 빈곤이 12회, 교육이 29회. CNN은 몇 번일까요?
엄청 많을 것
엄청
좀 많을 것 같아요,
같은데요.
많을 것 같죠?
지금 말씀.
네.
예.
무려 431회.
우와.
우와.
그러니까 정말로 트위터를 통해서,
<laughs> 엄청난 차이네요.
비교가 안 되네요.
비교가 안 되죠. 정말로 트위터를 통해서 CNN을 비롯한 그 언론들을 비난을 정말 많이 한 거죠.
아니, 이렇게 트위터를 쓸 때마다 논란이 되니까 미국인들 10명 가운데 6명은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트위터를 중단해야 된다. 이런 여론조사 결과도 있거든요.
트럼프 대통령 본인은 이 트위터를 사용을 안 할 의사가 없어 보이죠?
솔직히 말하면 자기는 트위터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봅니다.
그건 정말 아닌 것 같은데요.
예, 근데 이렇게 자꾸 언론에서 나쁜 얘기만 하고 가짜뉴스 만들어내고, 그러니까 나는 나를 보호하고 방어하기 위해서 트위터를 해야만 된다. 그리고 무슨 일이 있으면은 막 먼저 얘기해서 이슈 선점도 하고, 그래서 여러 가지 면에서 트럼프 대통령한테 도움이 되니까 한동안은 계속 트위터를 할 것 같습니다.
네, CNN 기자를 폭행하는 패러디 동영상을 올려서 또다시 논란의 중심에 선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트위터를 이번 주 다운으로 살펴봤습니다.